인공지능 시대의 미디어 교육. 오늘 첫 번째 주제는 매체설화입니다.
저도 지금 방송 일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매체설화를 같이 고민해보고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이 돼서 정말 기대가 되고요.
과학은 소수만이 가지는 특권이 아니라 일반인들이 과학기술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때 그때 비로소 가치가 생긴다는 겁니다.
여러분과 오늘 이제 탐사 보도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실제로 볼 때 뭐에 좀 주안점을 해서 볼지, 그리고 탐사 보도는 그렇게 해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
상태는 어떻게 됐나요? 병이 났나요? 거북선도 지금 안 남아 있잖아요. 이 내구성이 좀 없어 보이는데요?
이게 원래 부전이었구나.
많이 성숙해지셨네요. 지난 시간보다.
가만히 있어!
<laughs>